아우. 안녕하십니까, 리퍼입니다. 오늘은 바로 쌍남자의 Get Ready, Get, Get Ready With Me. 아, 좋다. 쌍남자요. 쌍남자, 진짜, 진짜, 진짜 상남자들만 어, 저의 어, 리뷰를 오늘 봐주길 바래요. 여자분들은 필수. 여러분들 상당히 놀라셨을 거예요. 아, 아, 프리하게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닌데, 이게 이제 굉장히 이게 이 미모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화장품을 씁니다. 화장품을 쓰고 저도 이렇게 좀 중요한 촬영이나 중요한 뭐 미팅이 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어, 저도 나간단 말이에요. 저도 이렇게 어? 이렇게 딱 어, 어느 순간 딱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아, 어느 순간 딱 거울을 봤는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있는 약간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아, 이대로 살면은 아, 진짜 안 되겠다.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아, 정말 깊게 고민을 했어요. 진짜. 아, 아, 뭐가 문제지? 견적을 받아봐야 되나? 아, 뭐, 뭐, 요런, 요런, 요런 고민들? 아, 저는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저는 딱 화장품만 있으면 충분히 다, 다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어, 제가 쓰는 화장품들을 여러분들하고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근데 좀 많아요. <laughs> 아, 이것도 있네. 엔프라니라는 회사, 엔프라니 옴무의 트루 체인지? 뭐 그래가지고 어, 표토 파워 해가지고 뭐 이제 스킨 로션 이런 식으로 좀 사용하고, 요건 이제 약간 여행용이고, 이렇게 해서 씻고 나와. 씻고 나오면 이렇게 바르고, 이제 지금 요걸 이제 거의 다 써가지고 이제 우르오스, 이걸 어제 샀단 말이죠. 우르오스 이거 진짜 솔직히 좀 처음 써봐요. 이게 올인원입니다. 이게 어, 지복합성 피부를 위한 올인원 moisturizer. 와, 진짜 복잡하죠. 그 차태현 씨가 광고하고 그랬을 때 이, 이게 그렇게 좋아? 했는데 이 살짝 좀 이게 유튜브에서 얘기하기 좀 그런 게 이게 일본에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실, 진짜 몰랐어. <laughs> 진짜, 진짜 이게 그 일본 건지 몰랐어. 건조, 중건, 중건성? 뭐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지복합성을 좀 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샤워 나오면 발라요. 자, 그럼 이제 아, 외출을 해야 돼. 외출을 하려면은 일단 어, 아, 아직 머리 안 말렸구나. 이제 머리, 머리 말리는데 제가 염색을 하고 또 파마도 하고 뭐 탈색도 하고 그래가지고 머릿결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면은 머리가 막 진짜 사자 갈퀴 쌉 가능이야. 그래가지고 에, 실, silky, Silky Therapy Hair Essence for Creation of More Beauty Professional 임, 인플레, 예, 그, 그런 걸 써요.
아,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이거를 발라놓고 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발라놓고 한 이 분 정도 있다가 머리를 말리면은 머리가 찰랑찰랑 거려요. 그렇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이제, 이제 진짜 상남자가 시작되는 거거든. 음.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블랙몬스터라는 브랜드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요. 이 제품을 벌써 꾸준히 사서 쓰고 있어요. 딱 제가 사용하는 거 두 가지인데 원래 더 살라 그랬는데 돈이 없어요. 이게 제가 쓰는 그 약간 비비라 그래야 되나? 남자 비비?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제가 삼 호를 쓰고 있습니다. 삼 호를 쓰고 있는데 어, 삼 호가 저한테 적절한 것 같아요. 제 피부 톤을, 그러니까 제가 약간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약간 어, 나 화장했어 약간 이런 거 되게 싫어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피부 톤을 정돈해주는 느낌으로만 좀 사용하려고 얘를 구매를 했고요. 얘는 이제 제가 예전에도 리뷰한 적이 있는 그런 친구인데 어, 블랙몬스터 블랙 립 틴트. 제가 별의별 게 다 썼어요. 이렇게 제가 되게 뷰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니베아에서 나온 니베아, 여튼 뭐 색깔 있는 거. 어, 이거는 일반 립밤이 아니에요. 이거는 립스틱이야. 매트한데 색감이 되게 오래 간달까? 약간 그런 게 있고, 얘는 되게 약간 가볍게 발려지는데 그 대신에 조금 잘 지워져요. 적당량만 바르면은 얘는 종이컵이나 이런 컵을, 컵으로 컵을 이렇게 마시면, 마, 예, 종이컵이나 이런 걸로 마실 때 이런 거를 바르면은 묻어요, 묻어요. 막 빨갛게. 좀 쪽팔리잖아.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 그런데 아, 오늘은 뭐 좀 더 뿌려야 된다. 오늘은 약간 좀 뭔가 이성을 유혹해야 되고 약간 뭔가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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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상남자스러운 어떤 그런 어떤 패션이 필요하다. 그럴 때는 바로 여기서 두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바로 요놈 개츠비 헤어잼. 이거는 옛날에 광고 엄청 했었죠. 요거를 그 카카오 샵인가? 그 카카오톡 플러스인가? 하여튼 거기 그 카카오에서 그 왜 쇼핑하는 거 있잖아. 거기서 이거 원 플러스 원으로 팔길래 flex 했죠. 이 남자분들이 제일 오해하는 게 이것만 바르면 헤어에 대한 단계가 다 끝났다고 생각해. 이런, 이런, 이런 쓰레기 같은 생각을. 이거는 그냥 모양을 잡아주는 용도예요, 사실은. 약간 이 틀을 잡아주는 거지, 헤어의 틀을. 그리고 나서 얘, 아, 아베다. 어, 얘 유명하죠? 아베다. 아베다. 뭐 이렇게 막 있는 거 맞나? 얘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얘는 약간, 그러니까 가스를 사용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그냥 리얼 스프레이예요. 그래가지고 환경에도 좋아요. 이거를 또 어떻게 뿌리느냐에 따라서 머리 컨트롤 또 다르게 할 수 있고요. 이게 또 마르기 전에 또 이렇게 모양을 또 잡아주면 또 모양이 또 잡혀요. 그래가지고 얘로 일 단계로 잡아주고 마지막 디테일하고 피니시 할 때 쓸 때는 얘를 사용합니다. 아베다, 어, 요 제품. 요, 얘도 싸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립밤은 정말 저한테는 있어서는 립밤은 아, 어떤 존재라고 할까요? 거의 카메라로 따지면 거의 카메라 배터리 같은 급이라고 할까요? 저한테는 얘는 진짜 삶의 활력입니다. 피땀 눈물을 흘려가면서 얻은 결과 버츠비가 저한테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츠비 제품 중에서도 허니 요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버츠비 허니. 니베아보다 저렴해요. 근데 저는 써보니까 니베아보다는 얘가 더 잘 맞더라고요. 아, 이거 하나, 이거, 이거 빼뜨릴 뻔했다. 아, 이거지. 이거는 진짜 필수입니다. 이게, 이게 여러분들 깜짝 놀랐겠지만 이게 이번에 이사 오면서 산 거예요. 전문가용으로 나왔어. 이게 전문가용이 있고 프로페셔널 파워가 있고 이렇게 일반인들용이 있는데, 저는 이게 진짜 약간 아이러니하게 그때 세일을 해가지고 하이마트에서 전문가 라인업이 더 싼 거야. 그래가지고 전문가 걸 샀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좋은 게 단계 조절도 되게 섬세하게 되고, 그리고 바람 겁나 세게 나오는 모드에서도 약간 냉풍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되게 좋아요. 약간 이런 네이비 컬러라 그래야 되나? 블랙 컬러 약간 이런 것도 해줘야 또 드라이할 때 또 시크하고 멋있거든. 이게 또 흰색 하면 이게 너무 소녀 감성이야. 그래가지고 안 돼, 안 돼. 이런, 이런 식으로 딱 이제 싹 이렇게 싹 말리고 나면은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딱 보고 어, 아, 내 눈이야 이렇게 딱 이렇게. 그리고 아, 얘는 진짜 또 말씀드릴 게 있는 게 번들거림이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스킨 로션을 한 번에 다 넣은 느낌이라서 면도하고 나서도 되게 약간 왜 건조하거나 각질이 일어날 수도 있거든. 그런 거를 다 막아줘요. 지금 아직 파우치가 안 왔는데 파우치가 오면 이제 같이 들고 다닐 건데요. 상남자 전용 파우치도 구매를 했는데 그것도 지금 오고 있어요. 제품으로. 이렇게 해서 딱 빼가지고 이제 펌프 방식이에요. 펌프 방식. 이렇게 탁 한번 누르면은 이제 여기 나와. 근데 물론 또 바로 나오진 않아. 약간 이런 거 여기 앞에 약간 털이 털로 돼 있거든요. 이런 거 한번 약간 닦아주는 스타일이라서 약간 이런 거 되게 닦는 거 되게 좋아요. 두 번 정도 펌핑해야 돼요. 두 번 정도. 나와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아, 요런 느낌으로 하면 벌써 이렇게 딱 발라주잖아. 거의 뭐 키스를 부르는 입술. 이게 진짜 거의 뭐 코로나 문제만 아니었으면 옥타곤 가는 거지. 이 그냥 그냥 후드티 입고 옥타곤 가도 이 정도면 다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이지. 어, 그런 느낌? 음. 아, 아주 입술이 아주 생기가 돌아요. 아, 이게 죽여줍니다. 이, 이러고 딱 이제 시크하게 딱 이제 딱, 어, 이렇게 딱 이제 이 딱 테이블, 태블릿 피씨 딱 들고 이렇게 딱 카페 딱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딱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커피를 딱 마시다가 어머, 어, 저 사람 누구야? 약간 이럴 수 있는 약간 이런 느낌. 그렇습니다. 다음, 다음 Get Ready With Me는 제, 제가 평소에 카메라 가방 말고 들고 다니는 가죽 위에 있거든.
이거 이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거까지 Get Ready With Me 할게요. 이 탄에서 이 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이 탄에는 저의 진짜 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얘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좀 약간 놀라실 수도 있고 저의 또 다른 면모에 또 반할 수도 있으니까 여튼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세요. 예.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죠. Let's get it.